한자이야기, 낱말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국면이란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 우리가 어, 상당히 어, 자주 쓰고 또 들을 수 있는 낱말이죠. 어떤 국면, 국면을 전환한다, 뭐 침체 국면이다, 또 상승 국면이다, 뭐 하락 국면이다, 여러 가지 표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국면이란 말은 바둑에서 온 낱말이다. 어, 바둑 용어에서 온, 와서 우리가 일상생활에 쓰는 것도 제가 생각나는 대로 몇 가지 한번 골라봤습니다. 자, 국면, 한자로 보면 판이다, 판국이다, 어떤 판을 얘기한다. 그리고 면은 이제 낫면이다, 어떤 판의, 판의 표면이다, 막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이 판이라는 것은 자척자와 입구자다. 네. 이렇게 보면 자로 뭔가 무엇을 잰, 잰, 자로 측정한 어떤 어, 면적을 얘기한다. 그것이 판이다. 아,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는 어떤 사람들은 자로 잰 듯한 정확한 말을 얘기한다. 또는 어떤 어, 바둑판이나 장기판의 말의 모양이다. 장기판에 말이 있다. 막 그렇게 여러 가지도, 여러 가지로 얘기합니다만, 저는 자로 잰 어떤 어, 면적을 얘기한다. 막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어떤 한 판, 두 판 할 때 판이다. 예, 그러한 판의 모양, 그렇죠. 판의 표면이다. 그것이 이제 국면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 자세한 몇 가지 뜻을 보니 판, 장기판이다, 바둑판이다. 또는 이제 마을이다, 관청이다. 또는 방이다, 구분한다, 구획한다. 또 사물을 맡아보는 부서다. 네, 이러한 뜻으로 많이 쓰죠. 또 당면한 사태를 얘기한다. 당면한 사태. 일이 벌어지는 형편이나 장면이다. 네, 지금 바둑판, 장기판에서 한, 한창 싸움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이러한 뜻으로 많이 씁니다. 또 모임이다, 회합이다, 재능이다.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뜻이 있다. 자, 어, 국면을 국어사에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진 장면이나 형편이다. 한창 바둑 장기판에서 뭔가 어, 시합이 이루어지고 있다. 아, 그래서 일의 형세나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국면이 바뀌는 것이 이제 국면이 전환된다. 그렇죠? 사태는 이제 진정 국면에 접어들었다. 그리고 이 국면이란 말은 바둑이나 장기에서 반면의 형세를 이루는 말이다. 반면이라는 것은 이제 바둑판 또는 장기판의 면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는 이 바둑이나 장기에서 반면의 형세를 이룬다는 이 바둑 용어에서 온 것이 아닌가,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국면이 어떤 일의 형세나 상황이라고 했죠. 관련된 어, 예문을 보면 국면을 타개를 한다. 타개를 한다. 연다 이런 얘기죠. 중대한 국면에 봉착하다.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또는 어려운 국면으로 몰고 간다. 쟁의가 장기화 국면에 들어섰다. 사태는 이제 진정 국면에 접어들었다. 그 영화는 인생의 여러 국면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형식을 취하고 있다. 네, 그래서 이것을 물론 어떤 상황이냐 이런 것으로 이제 바꿔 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상당히 많이 쓰는 낱말이 이 판국자를 쓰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국을 쓴, 어, 많이 쓰는 낱말을 볼까요? 당국이다. 당국. 당국에서 뭘 했다면 그것을 어, 담당하고 있는 어떤 부서를 얘기한다. 그렇죠? 어, 담당하는 그런 것이다. 당국, 당국자, 국장이다. 그렇죠? 개국을 한다. 국을 열었다. 국은 많죠? 방송국이다, 우체국이다, 뭐 약국이다, 무슨 국이다. 네, 그럴 때 쓴다. 그, 그것을 열 때는 개국이라고 한다. 국부는 어떤 판의 부분이라는 것은 어, 일부분을 얘기한다. 일부분. 예. 어떤 한정된 부분 또는 국소도 마찬가지죠. 어, 한정된 일정한 부분을 얘기한다. 국부 마취를 한다. 국부, 국소 마취를 한다. 막 그렇게도 그런 용어도 우리가 가끔 씁니다. 국지, 이것도 한정된, 그렇죠. 제한된 지역을 얘기한다. 그래서 국지전쟁, 국지전, 전면전이 아니라 어떤 한, 한정된 곳에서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국지전이라고 한다. 국한되다. 어느 한쪽으로 제한이 되는 것이 국한된다. 난국이다. 어려운 어떤 시국이다. 결국은 최종적인 어떤 어, 판이다. 그 상황이다. 이렇게 되겠죠. 대국이다. 대국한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어, 마주 앉아서 어떤 바둑이라, 바둑을 둔다든지 할 때 그것을 대국이라고 한다. 결국이다. 예, 결국 나왔죠. 파국이다. 예, 어떤 어, 상황이 이제 좋지 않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파국이다. 시국이다. 예, 그, 어, 그 시점에 어, 형편을 얘기한다. 지금 시국 사태가 좋, 좋지 않다. 시국이 좋지 않다 할 때 시국이다. 정국이다. 어떤 정치적인 어떤 어, 시국 상황을 얘기한다. 환국이다 하는 것은 이 시국이 시국을 바꾼다는 얘기예요. 어떤 어, 시국을 확 바꾸는 막 그런 것을 환국이라고 한다. 어떤 형국이다. 예. 어떠한 어, 어, 시국의 형태를 얘기한다. 형편을 얘기한다. 약국이다 할 때도 쓴다. 국번이다. 요즘은 잘 볼 수, 이게 어려운데 전화번호 같은 거 얘기할 때 몇 국에 몇 번이다. 그렇죠? 어, 그때 이제 예전에는 이제 그렇게 지역 번호에는 국과 번이 있었죠. 국번이다.
자, 어, 국면이 바둑 용어를 했는데 일상 속의 바둑 용어를 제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막 전부 다는 아니고 막 일부분이다. 주로 한글로, 한자로 된 것만 가지고 와봤습니다. 복기를 한다. 이것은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복기, 바둑 기자를 어, 쓴다. 정석이다. 아, 이것도 말씀을 많이 드렸죠. 포석이다. 네, 바둑의 자리를 이렇게 앞으로 싸우기 위해서 이렇게 포진을 하는 것이죠. 돌을 놓는 것이다. 초반에. 어, 수담이라는 것은 바둑을 손으로 얘기하는 것이다 해서 수담이라고 하죠. 수순이다. 수를 한 수, 두 수 이렇게 놓는 것을, 어, 그 순서를, 수순을 어떤 수순이냐, 이런 것도 일반 용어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착수다. 우리가 일을 착수한다 할 때 이거 바둑 돌을 한 수 놓는 것을 착수한다. 강수를 뜬다. 강수. 아주 강하게 밀어붙이는 것. 묘수. 예, 그렇죠. 어, 상대가 생각하기 어려운 아주 묘한, 어, 기묘한 수를 묘수로 한다. 자충수다. 자기 어, 집을 잡아먹는 수다. 이렇게 되죠. 네. 충자는 이렇게 어, 보충할 추를 쓴, 충을 쓴다. 무리수를 뜬다. 예, 무리한 수를 무리수. 승부수다. 예, 어, 완전히 이, 이, 이것으로 승부를 봐야 되겠다 하는 막 그런 중요한 것을 승부수를 던진다. 악수다. 예, 악수. 좋지 않은 수를 얘기한다. 장고 끝에 악수다. 그런 얘기하죠. 어, 물론 조, 반대말은 호수라고 합니다. 좋을 호자. 하수다. 아주 어, 한 단계 낮은 실력이다. 어, 반대말은 물론 상수라고 합니다. 호구다. 그렇죠? 호구. 예. 제가 어, 뭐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어, 범아가리다. 그런 뜻이죠. 패착이다. 네. 착수를 하고 이래 했는데 어, 잘못 두었다. 그것이 패착이다. 사활이 걸렸다. 죽느냐 사느냐 하는 이런 건 다 바둑 용어에서 온 것이다. 훈수란 얘기 많이 하죠. 훈수. 숫자가 들어가는 것이 이제 바둑 용어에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돌을 하나씩 놓는 걸 손으로 놓기 때문에 그렇다. 바둑이나 장기 따위에서 똥기어 수를 가르쳐 주는 것이다. 네. 여기서 똥기다라는 말을 혹시 처음 듣는 분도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똥기다. 똥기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모르는 사실을 깨달아 알도록 암시를 주는 것을 똥기다라고 한다. 어떻게 보면 요즘 잘 쓰지 않는데 사라지는 우리말이다. 순우리말이다. 똥기다 또는 뚱기다라고도 하는데 아, 이것을 훈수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뭔가 어, 열심히 바둑이나 장기를 뜨는데 옆에서 훈수를 놓을 때, 그것이 기분 나쁠 때는 눈을 흘기면서 똥기지 마 이렇게 이제 어, 얘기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국면 한중일은 한자 같이 쓴다. 네, 국면, 그렇죠. 판국자의 난면자다. 네, 오늘 국면이란 어, 바둑에서 어, 시작한 용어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